학교 종이 울리면 바닷속으로 뛰어들어요. 마법의 거품이 떠오르고 산호줄기가 빛나요. 라두는 알록달록한 물고기들 사이를 신나게 헤엄치며 바닷속 마법의 모든 비밀을 배워요. 오라두 첨벙첨벙 돌며 헤엄쳐 바다의 마법을 시작해요. 지느러미를 흔들고 빙글빙글 돌아요. 주변 모든 곳에서 반짝이는 마법을 느껴요. 불물고기들이 깜빡이며 길을 밝혀주고 고래들은 춤추며 물보라를 일으켜요. 가벼운 물방울이 위로 솟아오르고 땅개들은 바닷속 바닥에 다채로운 무늬를 그려요. 오라두 빛나고 용감한 바다 마법 학교의 별이에요. 크고 작은 마법 주문을 배우며 모든 친구들과 웃음을 나눠요. 인어들은 속삭여요. 밝게 빛나라. 해마들은 햇빛 속에서 반짝여요. 해초 마법 지팡이들이 슝슝 흔들리며 모든 꿈과 소원이 이루어지게 해요. 라두는 파도의 부드러운 멜로디를 배우고 달빛 아래 돌고래들과 함께 노래해요. 모든 원소 불물 공기 땅 다 함께 춤추며 바다의 마법이 사방으로 빛나요. 오라두 용감하고 진실한 바다의 마법이 너 안에 살아있어요. 모든 첨벙마다 모든 노래마다 하루 종일 바다가 노래하고 반짝이게 만들어요. 모두 함께해요. 크고 작은 친구들, 라두의 학교에는 모두를 위한 공간이 있어요. 지느러미가 자유롭게 날고 꿈이 이루어지는 곳, 마법이 수천 가지 파란빛으로 빛나는 곳이에요. 바다 세계는 색과 비밀로 가득해요. 산호는 빛의 성처럼 자랐고 작은 물고기들은 해초 사이에서 숨바꼭질을 해요. 매일매일이 새로운 모험이고 새로운 마법 주문을 배우고 새로운 친구를 만나는 날이에요. 라두의 마법 여행에 함께해요. 파도가 노래하고 바람이 비밀을 속삭이는 곳, 상상력.